어라?
들어가.
변신 안 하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어, 그래? 아, 니 같은 거 하지 말라고.
아우, 짜증나, 진짜, 씨.
<laughs> 그니까. 아! <laughs> 강단 엉덩이
뭐?
어,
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아.
<laughs> 대장내시경이네.
와, 광산이야.
키.
나이스.
샤인인가요? 하하.
<laughs> 나는 만능 열쇠 키.
아, 야, 나! 나!
아, 너!
야! <laughs> 야! <laughs> 아니, 씨. 나. 아니, 미쳤나. 아니. <laughs>
<laughs> 어, 여기다. 광산.
아닌가?
애들 여기 익사해가지고 넘어갔어.
익사는 죽는 거고.
잠수해가지고 넘어갔어.
그런 게 있어?
다음, 어디냐?
나 안에 들어왔는데.
여기 안에 깊이 들어오면은.
오! 오!
야, 조심해.
어. 오케이.
넘어갔어?
넘어왔어, 넘어왔어. 와, 헉, 지린당.
야, 여기 조심해야겠다. 구덩이 있네.
근데 거미 소리 났거든?
거미 소리 났다고?
응.
여기 거미 있나?
거미 있어요. 거미 있어요. 두두두두두 소리 났어요.
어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이거?
얘들아. 온다, 온다, 온다.
애기, 애기, 애기.
울지 마, 울지 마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<laughs>
울지 마. 알았어, 알았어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여경아, 잘 달래봐. 어, 됐다. 안 온다, 안 온다.
어.
아, 온다, 온다. 어! 어!
오오오오!
어! 이거 못 죽여?
못 죽여. 그 일로 도망쳐야 돼.
못 죽여?
일로 도망쳐야 돼.
얘들아, 삽 있어, 삽 있어?
삽 있어, 삽 있어.
어.
어디 갔지?
아!
어?
야,
야, 이거 한 방에 죽어? 어, 야!
어, 기다릴게.
엥? 이런 미친.
<laughs>
우는 거 봐, 미친.
아, 저 소리가 저거 소리였구나.
어.
거미가 아니고.
개소름 돋아.
나 거미 소리인 줄 알았는데.
아니, 왜 졸라 무서워, 미친.
미친.
아씨.
얘들아, 그냥 새로 시작할까?
아니, 그냥, 아니, 여경아, 어떻게든 해.
<laughs> 아니야, 여경아, 무슨 소리야.
힘내.
파이팅.
정말
오줌 마려워. 어어!
아, 씨.
<laughs>
야, 뭐 생긴 거 끔찍하게 생겼냐, 되게.
이야.
닌자. 아, 그러네. 완전 광산.
등진.
야, 이번, 아, 아니!
야, 뭐야, 내가 안 눌렀어!
아니, 저 미친 새끼.
와.
강수림 죽여버리자.
설마 했는데 진짜 가네.
아, <laughs> 잠겼다.
어?
아, 와.
와. 진짜
얘들아, 비상구 개 가까워.
우리는 복권 같은 거 하면 안 되겠다.
진짜 쌍욕하고 싶다.
<laughs> 진짜 어이없네.
계열받네, 그냥.
야, 좆됐다. 좆됐다. 안녕. 아! 안녕. 멘티스. 와, 미안해. 오오오오. <laughs> 울지 마. 울지 마. 울지 마. 데려갔다. 나이스. 데려갔다. 나이스. 오. 쫓아온다. 와, 쫓아온다. 와! 와! 쫓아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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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까 왔던 데 아니야? 미친, 저리 꺼져, 미친놈아. 아!
<laughs>
야, 여경아!
미친.
야, 여경아! 돌아와!
<laughs> 아니, 저 새끼 언제 뒤로 왔어?
야, 나 잠깐, 나도 깜짝 놀랐다, 야.
왔어!
다른 애들 거 보고 있어. 여기 들어가는데 어떡하냐.
돌아와! 어디 있어? 얘 왜 오는 거야, 마는 거야?
나?
아니, 왔어?
어, 혜린도 죽었어?
해, 죽었어. 해, 죽었어.
나 저 벌레가 너무 싫어.
저 벌레 보고 <laughs> 혜린이가 진짜 싫어해.
무슨 벌레?
응애벌레.
뭔 벌레?
응애벌레. <laughs> 진짜 응애벌레. <laughs> 아, 나 응애벌레 너무 싫어. 아, 또 광산이야.
오, 광산 거의 확정급이라니까?
아씨, 졸라 빠르네, 미친.
까비, 씨.
와.
어?
<laughs> 너 언제까지 걸어다녀?
뭐야.
<laughs> 왜 앉아서 다녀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어? 수림아!
어디 갔노?
어디야?
어디야? 뭐야? 여기 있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아, 절규하는 소리 진짜 개웃기다.
어라?
어, 여경이 어디가?
위로 가야 돼?
어, 아니 여기 밑.
아무것도 없는데.
아, 주전자.
어! 어!
야, 나 어!
<laughs>
아씨.
거기서 꼬리 났어.
그니까.
야, 여기. 어! 뭐야 이거? 여경이 사료.
아, 여기구나.
아, 여경이 사료래. 여경이 어디 갔노?
아, 어쩐지.
야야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으, 죽어, 죽어, 죽어. 개새끼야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 안 와, 여기 안 와, 여기 안 와, 여기 안 와, B, B, B.
피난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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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그걸 왜 굳이 잡아가지고.
살려줘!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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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<laughs> 야!
반가워.
<laughs>
내가 나를 칸칸에 공포를 가져가고 있는 거야. 와, 씨. 지금 진짜 못했어. 아이씨. 야, 이러고 죽으면 어떡하냐.
개처 웃기네.
왜 감히 가지고 똑같은 개밖에 안 나와, 씨.
소리 나갈 수 있을까?
이발사다.
아, 이거 어디야.
바보다, 바보.
이발사 나온 거야?
어, 방금 이발사 브금이야.
그러게. 어, 그지?
여기도 있는데?
어.
어, 소리, 소리.
<laughs> 이 새끼 좆됐다. 야, 졸라 무섭다, 이거.
와, 이게 뭔 소리야, 씨발.
좆됐다.
어, 개 무섭다.
지금 거기 숨어서 뭐 하려고?
야, 응애벌레까지.
어어어어. 어, 애기벌레.
야, 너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익사 한번 한다. 아, 익사란다. 조심해.
씨발, 뒤져!
어. 이 새끼 미쳤다.
야, 씨발, 존나! 아, 씨발, 공포! 야, 혼자서 공포 체험, 씨발, 존나 무섭다.
되게 넓어.
아, 쟤네 와야 되는데.
아씨, 불안한데. 가지 말자.
가야지. 너 아이템 주운 거 있어?
아, 싫어. 아니, 아직 하나도 없어.
너도 하나도 없는데. 야! <laughs>
왜? 멘토스? 멘토스? 조졌다.
응애벌레!
야, 너가 달래줘야 돼.
이리 온.
됐다. 울면 달래줘. 조졌네.
아니, 안 가봤어.
얘들아.
아니, 얘가 우리 애들 목소리 따라해.
그러네. 어.
어, 달래줘, 달래줘. 어디 갔노?
어. <gasps> 달랬어, 달랬어, 달랬어.
달랬어, 달랬어?
어, 그래요? 근데 이거 혹시 계속 들고 다녀야 돼?
아, 싫어. 어, 어.
이거 혹시 들고 나갈 수 있어?
몰라. 놔두고 나가자.
바로 나가면 돼?
놔두고 나가자. 놔두고 나가자. 놔뒀어?
아니? <laughs> 나 들고 있는데.
<laughs> 잠깐만.
근데 안 울어.
안 울어?
응.
너 품속에 있어서 그런가?
그냥 안고 있으니까 안 우는데?
그래?
응.
얘 냅둬.
아니, 한번 나가볼게. 궁금해.
그래? 바로 온다, 바로 온다, 바로 온다.
어. 어, 괜찮아, 괜찮아.
야,
어. 어라?
들어가.
변신 안 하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그래? 야,
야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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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삽 버려, 삽 버려. 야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
가자, 가자, 가자. 나.
야, 강아지 있다잖아, 근데.
봤다, 봤다. 온다.
좀.
얘들아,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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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야, 빨리 가, 빨리.
왜?
얘들아, 매니터가 왜 밖에 있어?
응?
글쎄.
다은이가 데리고 나왔거든.
<laughs>
미친놈 아니야, 이거.
<laughs>
나와 진짜 몰랐어.
야, 아니, 야, 매니터 밖으로 나가면 확정적으로 성인으로 변해.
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까 왔던 길인가 여기?
여기 아까 이쪽 끝으로.
왔던 길이야.
어?
야, 뭐야, 혜린이 어디 갔어?
어? 뭔 소리야? 떨어졌어?
에이, 설마, 설마.
어?
비춰봐.
야!
아니 증발했어.
혜린이 왜 죽어?
아, 튕겼나?
잠깐만.
아, 튕겨, 튕겨.
아, 야, 이거 아니, 피자국이잖아. 이거 브레이킹 같은데? 야, 일단은 우리 비상구로 나가자.
브레켄! 어! 얘들아! 나 브레켄! 가라. 아, 온다!
아나 살아있어?
어.
일로 와, 일로 와.
이쪽.
아, 아멘. 아, 저 미친 새끼.
야, 빨리, 빨리, 얘들아, 얘들아.
빨리 눌러!
씨발!
어딨어?
안 돼, 맞지? 절대 들고 오면 안 돼. 그 금단에 아이템 들고 오면 안 돼.
<laughs>
혜린이가 죽어준 덕분에 우리가 경각심을 얻을 수 있었다.
아, 브레켄 있는 줄도 몰랐어, 진짜.
아, 라라라, 따라다다다다다.